자, what does it mean? 그게 뭘 뜻하냐?
예.
For a character to be a hero as opposed to a villain 있는데, 자, 이거 기억해봐. 이 문법적으로 이 for는 뭐지?
의미상의 주어.
그렇지. 그럼 해석 어떻게 한다?
이가.
어, 의미상 주어지. 의미상 주어니까 이가라고 해석해서 그 한 인물이 뭐가 되는 거야? Hero. 악당, 아, 영웅이 된다는 건 뭘 의미하냐? As opposed to는 뭐지?
아.
Oppose. Oppose 이렇게 들어가면 다
자세를 취하다. 반대.
반대라는 뜻이지.
아,
Opponent 하면 상대방이고. 그래서 뭐뭐와 반대하여, 뭐뭐와 대조적으로 이런 뜻이야. 여기 as opposed to 뭐뭐와 반대로 이렇게 villain, villain과 반대로 영웅이 된다는 게 뭘 의미하나? 한 캐릭터가 됐지?
네.
그래서 영웅과 악당에 대한 부여를 왜 하냐 그거에 대한 얘긴데 in artistic and entertainment descriptions 예술적이고 entertainment 한다는 건 뭐야? 엔터테인먼트 산업.
오락적인.
그렇지. 오락적인, 유흥적인 뭐 이런 거지.
네.
그런 묘사에서 예술적이고 오락적인 묘사들에서 뭐야 봐라.
필수적이다.
It's essential for 그렇지. 여기서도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거 의미상 주어네 얘랑 똑같이. 자, 필수적이다. 항상 이 패턴 전형적인 패턴 나왔네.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
신주어.
자, 진주어는 어떻게 해석한다?
위.
있는.
은는. 의미상의 주어는 어떻게 해석한다?
이가.
가주어는 어떻게 해석한다?
이가.
안 한다. 자, 본질적이다. 아주 중요하다. 뭐가? 저자가 establish a positive relationships. 뭐 하는 것은?
설립.
긍정적인 관계를 설립하게 하는 것은 뭐와 뭐 사이에? Protagonist and the audience. Protagonist는 그냥 이거 알아둬야 될 것 같아.
등장인물.
그 중에서도 주인공을 가리킨대. 그래서 주인공과 audience는 뭐야?
청중.
그러니까 이제 보는 사람을 가리겠지. 관객. 주인공과 관객 사이에 긍정적 관계를 맺게 하는 것은 중요하다. 맞지?
아닌데 주인공을 악당으로 하는.
어?
악당이 주인공.
주인공이 악당? 인 주인공 근데 흔치 않잖아. 그거 있긴 있다 하나. 최근에 나온 거에서 조크라는 영화.
조커요.
어, 조커 조커.
조크.
조크도 그러네. 조크도 주인공이 상어잖아.
조커가 조크하는 사람이에요.
아니야.
아니에요.
자, 그래서 주인공과 얘의 긍정적 관계를 맺게 한다는 말이 무슨 의미야?
그러니까는 청중이 주인공에게 감정이입을 하게끔 하는 거지.
어, 비상사.
어, 지금 녹음 중이야.
건바리가 땅에 뚫려.
난 몰라. 자,
비상사태 건발이다.
자, 감정이입.
화장실.
알겠어?
예.
감정이입을 하게끔 하는 게 긍정적 관계를 형성하게 하는 거야.
맞다, 쌤.
아, 뭐.
아, 이거 진짜 저 화장실에서 씻거나 똥 쌀 때 그 고양이가 화장실 창문으로 올라와서 저희 내려다봐요.
진짜.
똥쌀 아니죠?
자, 대체 여기 계속 지금 의미상 주어가 세 번째 등장했다. 여기, 여기, 여기. 맞지? In order for tragedy and or misfortune to draw out emotional response in viewers. 자, 여기까지 이렇게 두드러지게 나오면은 선생님께서 이 문장 중에 하나로 서술형을 낼 가능성이 높다. 알겠지?
네.
자, 이거 해보자. In order to 무슨 뜻이야?
하기 위해.
어, 거기에 의미상의 주어가 끼어 있는 상태야.
네.
Tragedy는 뭐지?
Tragedy.
어, 좋아.
오.
비극이고 misfortune은
롤 캐릭터요.
어, 불운, 불행. 그러니까 비극과 불운 주어니 의미상 주어니까 이 비극과 불운이 뭐 하기 위해 draw out an emotional response. 어떤 감정적인 반응을 draw out 끌어내기 위해선 그 시청자들에게.
끌어내기.
그래서 그러면 그렇게 하려면 the character, 그 캐릭터는 must be adjusted.
네.
이거 했다 우리.
조절하다.
어, 조절하다, 조정하다라는 뜻이지. 이거 너네들 다 한 거야. 왜 안 한 듯해.
단어 안 외운 것 같은데요, 애들?
적응, 그러니까 적응하다, 조절하다 이런 뜻이잖아.
했어요.
그래서 조절되어져야만 한다. 그러니까 뭔가 그 상황이 조절되어져야 되는데, 이것도 알아? 이거 so as to?
So as to 혹은
So as to 좀 오랜만에 나오는데 지금 여기 이 문장 속에 똑같은 뜻이 있어.
아니에요?
So as to하고 똑같은 뜻.
하기 위해.
In order to. 이거 중학교 3학년 때 배운 걸로 나는 아는데.
이제 핸드폰 봐요.
근데 그 왜 하는 거야?
자.
몰라?
됐지? 뭐 하기 위해서? Be recognizable as either friend or enemy.
인식.
뭐야?
친구나
친구라 적으로서 가능하게 하기 위해 조절되어져야 된다고.
인식
인물들은. 이해돼? 그래야지 감정 부여가 되잖아. 히어로한테, 빌런한테.
오케이? 감정이입이 되게끔 하면은 시청자들이 긍정적 관계를 그게 부여하겠지?
네.
이 말 다 이해되냐?
네.
자, so as to 뭐랑 똑같다?
In order to.
In order to. E for, for, for 기억해줘.
네.
의미상 주어. 자, whether the portrayal is fictional or documentary. 이거는 무슨 뜻?
이던 아니던 간에.
어, 그렇지. 뭐이든 아니든. Portray가 무슨 뜻이야?
폭력적인.
이거 초상화라는 뜻이거든, 원래.
아, 까비.
그러니까 portrayal은 초상화처럼 뭔가 묘사하는 걸 말해.
전혀 다른데?
자, 묘사. 이 묘사가 fictional이든 documentary든. fictional이 뭐야? fictional.
네.
허구적이던 documentary.
사실.
그 기록물이던 간에 이 묘사가 우리는 반드시 느껴야만 한다. 뭐를 느껴? protagonist가 뭐라고 써?
아, 주인공.
주인공이 is someone. 누군가여야만 해. 어떤 사람이어야 돼? 그의 액션이 benefit us. 우리를
우리에게 이익을 줄.
이익을 주는.
이익을 주는 그런 자로 느껴야만 한다.
이거 뭔 냄새예요?
네 발냄새.
아, 아니, 아니야.
발냄새라고요, 이게? 약간 음식 냄새?
몰라? 그래서 이 주인공은 자, 이거 말이 조금 어려운데 이해가 되니?
된장찌개 냄새?
주인공은 그의 행동이 우리에게 뭔가 이익을 혜택을 주는 그런 자라고 느껴야 된다고.
어? 어? 곰마리한테서 나는데요?
그래? 감정이입에 대한 얘기야.
똥 냄새?
이해됐어?
네.
자, 또 부가 세미콜론 부가 설명.
<laughs> 곰마리한테서 나요.
The protagonist is or will be. 그 주인공은 뭐이다? 혹은 뭐일 것이다. 뭐일 것이다? Worthy companion or valued ally. 뭐지?
같이.
같이. <laughs> 아, 얘 진짜 냄새 나네.
진짜 얘 냄새예요.
뭔 냄새예요?
아씨, 얘 냄새인가 보다.
방귀 꼈나봐.
아, 이거
방금 냄새 이런 거.
아닌데.
이게 그 똥낭? 뭐지?
얘 똥 싸고 집 뭐 이렇게 비빈 거 아니야?
근데 그렇게
요즘 제 가방 쪽에 왔었는데.
아,
더러운 냄새는 아니지 않아요?
와, 너무 냄새 난다.
이거 할머니 집에 가면은
잠깐만 문 열어주면 안 돼요?
잠깐만, 이것 좀 하고.
그러니까
똥 냄새 아닌데?
이거 밑에서 뜨거운 바람이 위에서 아래로 올라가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
자, 주인공은 뭐여야 된다?
오케이.
Worthy companion. Worthy.
같이 비교 동료.
가치 있는 동료. Companion 모르면 안 돼. 동료야. 혹은 valued ally. Ally는 뭐야?
치약.
아, 이것도
노노노노노노노노 동료. 아니 그러니까 예, 예, 예.
맞아. 게임에서 많이 나오지. ally 하자고? 동맹 이런 뜻이지.
게임에서 엘리라는 말을 써요?
Ally하고 뭐 ally 뭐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쌤이 하지 안 하시죠?
가치 있는 동료나 가치 있는 동맹자가 될 것이다. 이해돼?
네.
주인공과 연관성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 Violent action films, 그런 폭력적 영화에서는 자주 채워져 있어.
폭력적인.
어떤 사람들로? 아, 어떤 것들로? 수많은 incidental death. Incident, accident 무슨 뜻이지?
오여.
Accident는 뭐야?
행동.
Accident.
사고가 발생하다.
Incident도 똑같은 뜻이, 아니 똑같지는 않지만 거의 비슷한 뜻인데 incident 하면은 우연적 사건 이런 거야. 얘는 사고고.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incidental? 우연적 죽음? 이래야 되나? 우발적 죽음들. 뭐에? Minor character. Extra지? 그 별로 주인공이 아닌 캐릭터들의 죽음이 많은 걸로 채워져 있어. 근데 that draw out little response. 어떠니 그 반응이? Little response.
작다.
작다라고 하지 말고 few, a few, little, a little.
거의 없다.
그 부정어로 해석해야지. 거의 반응을 끌어내지 못한다 이거지. 거의 반응을. 누구에게서?
청중.
청중에게서 거의 감정적 반응을 끌어내지 못하는 마이너들의 죽음들로 가득 차 있다. 아까 지금 내가 얘기한 거야.
마이너 캐릭터 중에 죽음에서 저에게 굉장히 가슴을 따뜻하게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상한 소리 하려고 그래 저거.
남한산성 아닙니까?
안 봤어. 공감이 그래서 안 될 것 같아.
아, 고지전, 고지전.
자, 안 봤어요.
남성식.
자, in order to feel strong emotions.
안 돼. 남성식.
그래서 강한 감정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청중들은, 관중들은 emotionally invested, invest,
그 침략한다.
침략.
투자하다.
투자다.
침략.
침략?
그거는 invade.
맞다. 인베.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투자되어져야 된다. 어떤 캐릭터에? 동맹이나, 그러니까 이 주인공이겠지? 아니면 적들 중 한 캐릭터에 뭔가 투자되어줘야 된다.
정말.
그 감정적으로 몰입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빌런이던 주인공이던. 이런 내용이었다.